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에 약물 및 사이버 중독 예방 계기 교육을 발표 맡은 2학년 2반 정시아,
이서준입니다. 최근 중국에서 게임 중독으로 4달간 집에서 게임만 하던 청년이 컴퓨터 연결선을 뽑아버리자 자신이 살던 아파트 4층에서 뛰어내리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7살 아이 신원영군을 학대해 숨지게 한 원영이 사건의 대모 김씨. 모바일 게임에서 4천여만 원을 사용하며 게임 중독된 상태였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자연스레 원영이는 부모의 손길을 받지 못한 채 방치되어 버렸다고 합니다.
게임에 중독된 20대 청년이 게임 아이템 구매를 위해 1,000만 원 상당의 문화상품권을 가로채 구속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실제로도 미국 소아과학회에 의하면은 게임 인터넷 중독 청소년 우울증 자살 시도 또한 많다고 합니다.
인터넷 게임 중독.
이대로 괜찮을까요?
인터넷 게임 중독이란 인터넷 게임을 과도하게 사용하고 게임을 계속해야 일시적으로나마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고 시간을 늘어가면서 인터넷 게임을 하며 정상적으로 공부나 친구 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장애를 많이 겪는 사태를 말합니다. 이 친구가 해당 사항이 되겠죠?
인터넷 게임 중독의 위험성 첫 번째인데요. 안구 건조증과 같은 시각 장애가 생긴다고 합니다.
또한 거북목 증후군이 생긴다고 합니다.
또한 손목 터널 증후군 또한 생긴다고 합니다.
심리적인 문제로는 자존감의 하락, 우울과 불안, ADHD와 충돌, 폭력, 과도한 스트레스 문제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게임으로 인해 다투다 보니 부모님과의 심각한 불화 또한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학교 생활 문제로는 수업 시간에 졸거나 자는 습관이 생활화되게 되고
성적이 80점에서 50점으로 떨어지는 등 뚝 떨어진다고 합니다.
친구 관계에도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심각한 사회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충동적인 생각을 억제하지 못하고 살인, 폭력, 자살을 하기도 하게 됩니다.
인터넷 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봐요. 첫 번째, 특별한 목적 없이 컴퓨터를 켜지 않는다.
두 번째, 컴퓨터 사용 시간을 가족들과 협의하여 결정한다.
세 번째, 컴퓨터 사용 시간과 내용을 일정 사용 일지에 계속 기록하는 그런 습관을 기르는 것도 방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터넷 사용 외에 운동이나 취미 활동 시간을 늘리는 것이 있겠습니다.
서준 씨, 그럼 마약이나 약물 도대체 뭐가 다른 거죠? 마약이란 무엇이고 약물은 무엇인가요?
약물이란 일반적으로 의약품을 포함하여 인간의 신체, 정신, 중추신경, 행동과 감정의 변화를 초래하는 모든 물질을 말합니다.
약물에 대해서 알려주셨는데 그럼 마약류는 무엇인가요?
마약류란 약물 중에서도 사람의 정신의 변화를 일으키는 습관성 또는 중독성을 지니는 모든 물질을 말하며 통상 마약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술과 담배 또한 약물인가요?
그럼 그림으로 알아볼까요? 약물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물은 크게 마약류, 흡입제, 기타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마약류는 흔히 아편, 헤로인, 코카인, 필로폰, 대마초, 흔히 들어본, 흔히 우리가 대중적으로 마약으로 부르는 것들이 마약류에 속해 있고요. 흡입제는 본드, 부탄가스 등등 호흡기관을 통해서 중독이 되는 그런 물질들을 흡입제라고 하고요. 기타로는 술, 담배, 커피 등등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섭취하는 것들도 약물에 포함되게 됩니다. 이처럼 술과 담배도 사람의 정신에 변화를 일으키는 습관성 또는 중독성을 지니는 물질로 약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약물을 사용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면역 기능이 저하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약물의 투여 방법에 따른 합병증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여기 부탄가스, 본드, 대마초 사용 시 축농증 이런 질병들이 있고요. 코뼈의 삐뚤어짐, 만성기관지염, 만성폐쇄성 호흡기 질환, 폐렴, 결핵병 등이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근육주사나 혈관주사를 이용할 때 전염성 질환에 잘 이환되거나 에이즈에 걸리게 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 주사기 이용 시 위생수칙을 잘 지키지 못하여 생기는 문제 또한 생긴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폐렴, 정맥염, 심장내막염, 혈전증, 피부염 등이 있다고 합니다. 기타로는 위염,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 간경화, 당뇨병, 고혈압, 중풍, 암, 성불구, 수태능력 장애, 기형아 출산 등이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정신과적 합병증이 있다고 하는데요. 앞서 말한 예시들처럼 우울증 및 자살, 불안 발작, 환각, 정신분열증 등이 있다고 합니다.
약물 남용에 대한 진실과 거짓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한 번 중독으로 한 번 했다고 해서 중독이 되지 않나요?
아닙니다. 약물은 한 번만 하더라도 충분히 중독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약물을 남용하는 것은 병이 아닌가요?
그것도 아닙니다. 약물 남용은 당연히 병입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했듯이 약물을 남용함으로 인해서 저희 몸에 큰 피해를 끼칠 수도 있고 법적으로도 규제가 되어 있는 약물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필로폰을 하면 성기능이 좋아진다라는 기사를 제가 전에 본 적이 있는데요. 이것은 사실인가요?
아닙니다. 필로폰을 하게 되면 성적 기능이 악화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필로폰을 하면 살이 빠진다라는 이야기가 있던데 이것은 진실인가요?
이것도 아닙니다. 필로폰을 하면 살이 빠진다는 것은 근거 없는 낭설입니다.
본드나 부탄가스를 흡입하면 뇌가 손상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정말 사실인가요?
맞습니다. 본드나 부탄가스를 흡입한다면 뇌에 손상이 발생하고 그 피해가 지속적으로 몸에 남을 수 있습니다.
당당한 선택, 거절, 부당한 요구에 대해 다음과 같이 대답하는 것을 연습하고 대답하는 자신을 한번 상상해 보도록 합시다. 아니, 오늘 못하겠어. 나 오늘 그거 안 하고 싶어. 너하고 갈 거야. 그런데 지금은 아니야. 미안해. 고맙지만 난 사양할게.
No! 지금까지 약물 및 사이버 안전 예방 교육을 맡은 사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